갖고 싶네요. 대원들 오른쪽에 정말로 앙증맞은 가족들이 모여있네요. 바로 세상에서 제일 작은 양 무플론 가족들이에요. 근데 이 친구는 키가 다 자라도요, 약 120cm밖에 안 되는 아주 작고 큐티 뽀짝한 친구라고 합니다. 근데 작다고 절대로 무시하면 안 된다고 해요. 박치기를 하면요, 무려 1톤의 힘을 낼 수 있는 어마어마한 친구들이라고 합니다. 이야, 작은 고치가 했다, 이럴 때 쓰는 말 아닐까요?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와우, 이제 남아메리카 안데스 산맥에서 넘어 굉장히 복실복실한 가족들 만나볼게요. 근데 최근에 미용을 하고 나타났다고 합니다.
역시 나 이쪽이 하길 잘했다, 그치?
바로 알파카 가족들인데요. 아니, 너무 홀쭉해졌죠?
와.
이 친구들 털이 굉장히 많이 자라요. 저들, 근데 앞에 있는 친구는 조금 복실복실해 보이네요. 아기 알파카 모카인데요. 아직 배는 털이라 털을 밀지 않았다고 합니다. 우리 사랑스러운 모카 가족들에게 다같이 짬보 인사하면서 넘어가 볼게요. 얘들아, 짬보 안녕. 와, 어쩜 저렇게 갑자기 홀쭉해졌을까요? 정말로 귀염. 캡틴, 왜 갑자기 차를 멈추세요? 네? 갑자기 길이 사라지고요, 모르는 동굴이 나타났다고요? 세상에 마상에. 저들 어떡하죠? 갑자기 길이 사라지고요, 모르는 동굴이 나타났다고 합니다. 아, 이거 동굴로 가는 길이 굉장히 험난해 보이네요. 제가 정신 차려! 아, 괜찮습니다. 그런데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우리 내려가면서 살짝 위험할 수 있으니까 앞에 있는 손잡이 꽉 잡아주시고요. 어린이한테 살짝 무서워할 수 있습니다. 길을 막으셔도 괜찮아요. 캡틴, let's get in 가시죠. 야, 살짝 위험했습니다. 저들 내리막길이네요. 우와, 내리막길이다. 굉장한 내리막길이었네요.
사자 그림.
저들 효과가 살아서 움직이고 있어요. 누구시죠?
너희 인간이 아니냐? 또 우리를 괴롭히려고 온 것이냐?
나를 괴롭히다니 말도 안 됩니다.
이걸 보고 우리 말하느냐? 수천 년 전에 우리 평화롭게 살고 있었다. 하지만 인간의 이기심이 커져 우리를 괴롭히기 시작하였다. 결국 이곳 로스트밸리에 머물게 된 것이다.
허거리지 마. 넌 미안해.
라이언 킹이다, 라이언.
아, 싫어.
좋다. 그대들을 믿고 탐험의 기회를 주겠다.
아빠.
엄청 많이 바뀌었다, 그치?
내가 항상 지켜보고 있음을.
이야, 대원들, 이게 말로만 듣던 타우의 정령이었나봐요. 타우의 정령을 만나고 나니 이 세상에서 동물들이 왜 갑자기 사라졌는지 알 것 같습니다. 우리 더더욱 동물을 아끼고 사랑해야겠네요. 대원들! 다행히 이 길은 제가 아는 길이에요. 이 길을 쭉 가다 보면 코끼리들이 있는 고대 신전이 나올 거라고 하는데요. 제가 재미난 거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자, 혹시 이 종이가요, 뭘로 만들었는지 아는 대원 있을까요? 뭘까요? 아프리카에서 왔어요? 맞았습니다. 코끼리 똥으로 만들어진 종인데요. 코끼리 똥에는요, 섬유질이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5시간 동안 푹 끓이고 말리게 되면 이렇게 종이 형태가 나온다는 거예요. 정답을 맞힌 대원에게 냄새를 맡게 해드리시오. 우와, 냄새 맡아볼까요?
어, 코끼리 있다!
냄새 안 나죠? 냄새 안 나죠? 이 종이를 건네준 친구 여러분들의 왼쪽에서 등장했네요. 바로 아시아 코끼리 하티와 우다라라고 합니다. 하티와 우다라가요, 무려 10살 차이가 나는 연상연하의 커플이에요. 왼쪽에 있는 친구가 10살 연상의 여자친구 하티, 오른쪽에 있는 친구가 10살 연하의 남자친구 우다라라고 합니다. 근데 이 친구들요, 굉장히 유명한 푸드파이터 커플이에요. 하루에 200